1년 7개월 차 백수의 하루. 그리고 그 후로 1년 후 과연 무엇이 변했을까? 내 옆에서 나의 비빔면을 노리고 있던 이 녀석은 뛰지는 못해도 절뚝거리며 걸어다니긴 한다. 하지만 하루의 대부분을 잠만 잘 정도로 몸이 많이 약해졌다. 그래서 이젠 나 혼자 앉아있다. 그리고 나는 아직 백수다. 하지만 아무 일도 안 한 건 아니다. 겨울엔 스키장 알바도 했었고 봄에 취득한 자격증으로 이력서도 여러 군데 넣어봤지만 아직까지 연락이 없다. 면접도 몇 군데 다녀왔다. 이름만 말하면 아는 한 회사는 면접 시간은 됐는데 연락은 안 되고 한참을 기다리다가 집에 가려던 순간 어디냐고 연락이 와서 일 안 하겠다고 하고 나왔다. 뭐 아무튼 이번 일을 계기로 확실히 알게 된 일이 있다. 나이 먹고 새로운 일을 도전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. 내가 대표라도 내일 모레 40인데 신입이라면 뽑기 어려울 것 같다. 아무튼 이러한 시간으로 1년을 지냈다. 이런 시간을 지내며 느낀 점이 있다. 내가 그동안 했던 고민과 생각은 결국 쓸데없는 거였다. 이 와중에 겨울에 일했던 스키장에서 연락이 왔다. 살짝 솔깃하긴 했지만 들어갈 생각은 없다. 스키장에 가고 싶지 않은 이유는 다치기도 했고 무엇보다 일하는 거에 비해 돈을 너무 못 받는다. 그리고 갔다 와서도 거의 한 달가량 무릎이 너무 아팠다. 처음엔 모르고 들어갔지만 두 번은 안 속는다. 물론 세상에 쉬운 일만 찾아서 할 수는 없다. 하지만 지난 시즌 몸도 마음도 너무 많이 힘들었다. 그렇다고 후회는 하지 않는다. 워낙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고 싶은 나로서는 스키장에서의 알바도 한 번쯤 해볼 만한 경험이었다. 한 번쯤. 이쯤 되니 또 내년 이맘쯤이면 뭘 하고 있을지 궁금해진다.